멀리 한번 가봐야 되겠다. 더 많이 멀리 말고 저 조금 멀리. 양 있나 보게.
아빠는 지금 침대가 없으니까 생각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배를 만들어서,
근데 그래서 나무 갔던 거야 아까.
그러니까 배를 만들어서 물 한가운데 떠 있으려고. 안 그러면 계속 죽으니까.
근데 drowner 오면은.
Drowner 오면 움직이면 되지 우리가. Drowner 느리잖아.
음. 오늘 내가 다크 아니. 아빠 라이트 나한테 줄래?
라이트 다 없어졌어 하랑.
아빠 light wooden plank인데 지금?
아, 아빠 이거 나무 좀 써야지 하랑아.
아니 아빠 내가 만든 그 다크 보트 쓸래? 저 어디서 갔었어 저거?
어? 보트 만들었어 하랑?
아니 아 근데 저거 만들었는데 난 내가 저 라이트 보트 쓰려고. 저 보, 저 라이트 저거 어디서 가졌어?
뭐? 라이트가 뭐야 하랑?
이 라이트 그 하얀 색깔 나무.
아빠 만들어줄게, 기다려.
아빠 다크 해. 난, 난 여기.
자,
아니 아빠 다시 가졌다.
자.
우리 둘 다 라이트 할까? 아니면
아니 아빠는 괜찮아. 아무 색깔이랑 상관없어 아빠는.
스톤 필요해 아빠?
아 여기 참 스톤 우리 많이 캐놨지?
내가 육십사 개 갖고 있어.
아 티엔티는 못하러 만들었어. 도대체 왜 그런 걸 <laughs> 저 왜 만드는 거야 저런 거.
혹시라도 모르니까 몹 터트리려고.
우리 집 터트리려고?
아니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터트리다 우리 집 날라가겠다 하랑아.
아니 다른 데서 터트리면 되지.
근데 저건 내, 내 체스트니까 열지 말아줄래?
뭐, 뭐가? 이거 둘 다 우리 같이 쓰는 체스트잖아.
그,
하나는 귀 소중한 거 넣어놓고 하나는 흔한 거 넣어놓는 체스트였잖아. 뭔 소리야 도대체 하랑아.
그럼 내가 내 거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아니 하랑아, 지금 너가 아빠 잘 안 따라와갖고 우리 다 죽어갖고 다 날아가게 해- 된 마당에 지금 도대체 네 체스트 내 체스트가 어딨어.
여기다가.
안 그래 하랑아?
네.
아... 돌이나 많이 많이 캐야지. 돌, 돌도끼하고 돌칼 만들어서 저쪽 양을 저쪽 가서 구해야 돼. 저쪽 큰 땅 가서 구해야 돼. 오늘은 못 구하고 어, 배로 되게 그 하룻밤 보내야 돼 하랑아.
난 거,
우리는. 그래, 그게 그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뭐 이상한 소리 들려. 오씨. 오!
왜?
오, 저 villager 이상해졌어 모양이. villager하고 이상한 애 같이 있네. 어, 여기 또 다른 villager 한 명 또 왔네. 하랑. 오! Villager 공격 엄청 온다.
빌리저 공격 안 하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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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근처에. 아빠는 배 타고 바다로 가 있을게. 안 그러면 우리 죽어 계속. 하랑 배 타고 와 바다로.
했어.
어. 우리가 있을 곳은 여기야. 슬프고 힘들지만 <laughs> 낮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여기서. 여기 있으니까 괜찮다. 아무도 공격 안 오네. 아, 라즈베리나 좀 가져올걸. 먹고 있, 먹고 있을걸. 응? Villager 좀비 없어졌네. 되게 머리 큰, 머리 큰 villager 좀비도 있어.
빌리저.
되게 머리 커. 그런 애도 한 명 생겼어.
예, 체스트.
배 타고 뭐 주변에 뭐 있나 좀 돌아나 돌아나 봐야겠다. 어차피 할 거 없으니까. 일단 우리가 살 곳은 뭐 깊은 데 가서 살 곳이 살 게 아니야. 하랑이가 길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깊은 데 가서 살면 안 되고. 어, 이게 뭐야? 와, 새로운 거 주웠다. 뭐 미역 같은 건가? 아니, 아니.
아빠 어딨어?
아빠 여기 그 여기 섬 끄트머리, 다른 섬 끄트머리에 왔어. 여기서 먼저 자고.
아, 그 큰 섬?
어, 큰 섬 끝에. 여긴 좀비도 아직은 많이 없네, 여기는. 숲속 깊은 곳, 땅속 이런 데 좀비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
웬치다, 웬치.
어, 좀비다. 아이, 오, 오, 아이,
난 계속 배 타고 있어서 괜찮은데.
아, 아빠 죽어갖고 배, 배 타다가 죽어갖고. 아, 좀비가 갑자기 나타났어, 아빠 눈앞에. 잠깐 sugarcane 심고 있는 그 사이에. 아, 물건 또 다, 다, 다 잊어버렸네. 아, 아, 좀비 너무 세. 너무 짜증나게 센데? 아,
좀비도, 좀비도 배 탈 수 있어. 어, 내가 아빠 stuff 찾았다.
어, 그거 다 주워줘, 하랑아. 그 배, 배도 있지?
좀비도 배 탈 수 있어. 근데 배가, 좀비가 배를 타고 있어.
어. 좀비가 배를 타고 있어? 안 되겠네.
어.
아, 아이고.
Wolf the wolf.
아빠 하랑이 보인다. 저 하랑이 맞나?
나 배 타고 있어.
아빠 수영해서 가고 있어 저로. 아, 아니다. 하랑이 아니네. 하랑이 저기 보인다. 하랑아, 배 아직도 좀비 타고 있어?
몰라, 나 다른 데 있어. 여기 나가려고 해서.
어. 아빠 보이지, 하랑? 물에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아, 비, 비도 오네.
안 보여. 뒤를 돌아볼 수 없어서.
아, 그래?
안 보여.
아빠가 어디서 죽었지? 아, 저기, 저기서 죽은 것 같은데.
나 우리 집으로 오고 있어.
오케이. 어? 아빠 stuff 여기 몇 개 남아있네.
어, 내가 못 주웠어. 그죠?
어, 괜찮아. 아빠 주웠어.
그럼 집으로. 아씨.
하랑, 아빠 중요한 거, 저기 도끼랑 이런 거 저런 거, 아니, 도끼가 아니고.
내가 다 갖고 있어.
어.
어, 좀비다.
어, 괜찮아, 하랑. 아빠 지금 나무랑 그 돌 있어서, 그, 어, 아빠 이제 없어도 돼. 그, 다른 거는 그냥 하랑이 가져도 돼.
아, 여기까지 오네? 파쿠르까지 했는데. 헤! 못 온대요. 못 온대요. 네네네 부부. talk to the 네네. 못 온대요. 어, 어, 여기까지. 오. 어, 그래. 떨어져라.
한 명이라도 좀 죽어라.
칼 없으면 못 죽여. 이게 되게 죽일 수 있는데 그 전에 우리가 죽어.
난 스틱이 있어, 스틱. 어, 한 명 죽었고, 요. 죽었고. 아, 좀비 한 명 더 오네. 야! Dirt라도 먹어라. 스틱. Rotten flesh. 어, 이위. 브레드. 브레드 먹어서 다시. 오. Nice hairstyle, zombie. Yeah, pooping guy. 내가 어떤,
아, 비가 와서 좀비들이 안 죽네. 아, 이런.
난 위에 올라왔어. 어떤 높은데. 그 cave가 있어서 내가 cave를 막아놨어, 아예.
근데 땅속으로 또 들어와. 그 애들이 땅속에서 나타나. 그래서 비 오니까 그래도 좀비가 많이 없어졌다. 그래도 비, 비 와서.
아침이면 히로브라인이 없애.
어, 뭐라고? 아침이면 뭐라고?
히로브라인이 없앤다고, 히로브라인이.
히로, 히로 브라, 그게 뭐야?
아침 되면. 히로브라인. 나쁜 놈. 걔가 나쁜 놈 리더인데 모드가 필요해, 모드.
어,
아빠, 내가 아빠 stuff 있어. 씨위.
어 아니야, 아빠. 어, 고마워.
플래시 빵은 내가 먹. 안녕하세요, 빌리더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빠, 내가 새로 만든 데 봐봐. 내가 봐봐. 내가 좀비들한테서 도망치려고 봐봐.
어.
이런 데 만들었어. 이런 거 봐봐. 나한테 봐봐.
아, 이 높은데?
어, 이렇게 봐봐. 내가 이렇게 높은 데로 쌓아 올려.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봐봐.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 동굴 막아놓고.
아, 거기는 알아, 그쪽에 그 왜 배 타고 안 있었어?
도망왔지? 너무 그 나쁜 놈들 많아서.
아니, 배 타고 있으면 괜찮잖아, 하랑. 바다에.
아니, 그래도 공격해, 좀비들.
아까 바, 아, 공격 안 하던데 아빠는 바다에 있으면?
근데 내가 너무 위험해서 내가 그냥 여기를 도망쳐 왔어. 일부러.
어? 음.
부셔주고, 이렇게, 이렇게 파코드.
아빠는 선 천천히 사냥할 그 사냥 도구들 만들 만들어서 다시
나는 비를 피하려고 이걸 만들고 있어. 지방 같은 거. 여기다 만들,
다시 그거 만들어야겠다. 다시 저기 저쪽 가야지. 안 그러면 저쪽 가지 않으면 침대 못 만들어. 오케이.
두 개 더 필요하죠. 두 개 더라고 했는데.
하랑 아빠 저쪽 섬 간다 다시.
응, 다, 필요한, 여기 다시 와, 알겠지?
왜?
계속 저기서 살 거야?
아니 저기 하랑 이리 와. 이리 와.
난 여기, 알겠어. 내가 배에 있으니까.
아니 배 아빠도 있어.
죽음이네. 아니, 내가 아빠 뒤에 탈까?
어, 뒤에 타. 이리 와.
지금 이거 배 넣어놓고 있어, 체스트에다가. 갈게.
음.
아빠 출발했어, 이미? 아니면,
아니야, 출발 아직 안 했어. 기다리고 있어.
어, 내가 가고 있어, 지금.
탔네. 오케이.
빨리 가자.
가자. 어.
아빠는 조정 잘해서 편하다.
<laughs> 아니 이거 조종 되게 쉬운데 왜 불편하다 그래? 그냥 뛰는 거랑.
너무 빨리 움직이, 너무 빨리 움직여서.
아, 우리가 멀리 깊은 데 들어갔다가 밤 되면은 또 다 죽으니까.
난 사인으로 싸워야 되겠다, 사인.
재밌다.
자, 아, 타는 거 재밌어?
응. 이거 부시고 갈게. 내 아빠한테 줄게 다시.
어.
자.
어. 아, 근데 이거 여기서 부시면 그래서 혹시 아빠 죽으면은 배 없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다 두고 갈, 갈래 그냥.
어. 아. 응.
여기서
만약에 좀비가 타버리면은?
응?
좀비가 타버리면은 좀비가 탈 수도 있잖아.
아, 양이 저 조금 더 들어가 있나 저쪽에? 여긴 없나? 하나 또 어디 갔어? 또 혼자 가버렸어?
근데 아니, 나 지금 나무 많이 갔어. 아빠가 아까 있던데.
음, 아, 오케이.
여기 있잖아. 아, 나, 나 여기, 나 여기서 나무 마이닝하고 있어.
어,
아빠 저기 가 있을 거죠? 나도 아빠 따라가서 나무 저 많으니까 나도
어, 하랑 우리가 여기서 이제 그 뭐 할 거냐면
뭐? 자, 어, 어, 동굴 지진 같은데 또 빠질 뻔했네.
일단 만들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일단은 하나씩 해놓자.
난 일단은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일단 요거 하나 만들어놨고 하랑 바, 보여? 이거?
뭐? 어, 어, 나도 이미 하나 만들었는데.
이거 하나 만들어놨고
그냥 나 이건 나중에 아빠 죽으면 쓰, 쓰는 걸로 해야 되겠다.
어, 아 그럼 만들었어? 그냥 일단은 어 여기 두고 그 다음에
이거를 괜히 만, 저 하나 X를 만들어야 돼.
어 아빠 배 어디다 놨지?
내가 찾을게 한번. 이쪽으로 가면 있어. 저쪽으로 가면.
배 여기 근처에다 놔야겠다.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하랑아. 여기 떨어지면 엄청 깊다 여기. 어
여기, 여기 있었는데.
그래?
비도 그쳤다.
끝쳤네. 아유 벌써 질려 그런다 알아. 다시 배 타자.
어린이 배.
아빠가 가지고 있나? 아빠가 가지고 있네. 아, 어.
어.
그럼 어떻게 어떻게 아 오케이. 아, 내려봐라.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빠 드라이버.
어 벌써 좀비 나타났다.
아, 다시.
저기 꽃 있는 데 있을게. 저기 꽃 있는데 저기 꽃이 있거든?
아니야, 어, 아빠가 있을 때가 있어. 아까 우리가 막 그 파밍 하던 데 있잖아.
어.
어, 그 근처에서 기다려야지.
그 여기 떠나고
아니, 그 파밍 하던 데로 가면 돼.
저기 햇님이 저, 제 바다 보인다.
음. 여기를 길을 살짝 뚫어갖고 물이 통하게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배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아빠가
알아, 지금 안 돼.
어, 나중에. 어차피 걸어도 다닐 수 있으니까 물 얕은 데는. 음, 우리가 세- 만들어 놓은 체스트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리 만들어 놓은 체스트 보이죠, 여기 하나. 보여? 하랑아?
저거 크래프팅 테이블?
어, crafting table. Chest가 아니고.
어.
음.
저기 creeper도 있다, creeper.
다른 데 가도 많이 있으려나?
어.
좀비들이.
이게 여기, 저기,
여기, 여기 내려도 여기, 여기 좀비들이 많이 생기려나, 여기에?
어, 많이 생겼. 다시 가, 다. 아까 엔더맨이야.
어디? 엔더맨 어디 있어?
저 뒤에 있어, 보지 마.
아, 저기 있네, 진짜? <gasps> 아.
보고 가지 마.
어? 엔더맨 바다로 못 오는 것 같은데?
엔더맨 보고 가지.
못 오네.
왜냐면 엔더맨 바다를 싫어해. 물을 싫어해.
어.
물에 가면은 죽어.
얘 엔더맨 아빠가 한 대 쳐갖고 물에 떨어뜨려도 될, 될, 될 텐데.
안 돼.
왜?
가까이 가지 마.
응, 알아. 여기, 여기, 여기. 뭐, 어차피 물에 못 오잖아, 엔더맨.
근데 좀비가 오잖아.
좀비도 못 와. 이제 여기서. <laughs> 저거 봐, 가라앉잖아, 그냥 저렇게. <laughs> 가라앉은 거 보여?
<laughs> 아, 아, 살려줘! 하고 있네.
어. 쟤, 저 안에 그냥 있으면, 계속, 계속 있으면 죽을걸? 쟤도?
아니, 죽지 않아. 쟤는 drowned로 변해.
드라운드 변해?
어. 빨리 가자.
왜 아무도 안 오는데 왜?
난 무서워.
무서워?
스켈레톤 쏜다. 봐봐, 저렇게 될 거라고 했잖아.
뭐 어떻게 돼? 어떻게?
스켈레톤 쏘잖아.
어디 갔어, 스켈레톤? 물에 빠졌네?
저기 있었는데? 물에 빠졌나 보네.
음. 여기 물 밑에 있네, 여기.
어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laughs>
다 못와 여기 절대 못 와. 음. 물에서는 걸음걸이도 느려져가지고 쟤네는 수영을 못 하잖아.
근데 drowned는 할 줄 알아.
어, 들어간다. 근데 빠르지가 않던데? 엄청 느리던데? 그건 수영이 아니고 그냥
근데 drowned는 수영해, 수영해.
그래?
사인으로 쳐. 아빠, 아빠.
어.
옆, 그 뒤에 보는 걸로 한번 해봐.
그러니까 아빠 지금 보고 있어.
내가 앞, 내가 사인으로 아빠 머리 너무 좀 내려주고 있어.
머리 빗어주고 있어?
<laughs>
하나 사인은 왜 들고 왔어?
아, 내가 나무길래 그냥 가져왔어.
아,
사인으로 싸우려고.
에?
근데 나 이제 이거 빗으는 걸로 할 거야. 아빠 머리 빗으려고. 후, 다 됐다. 이제 머리 깎자. 이 머리카락 빗을 넘어주고, 어, 해주고. 아, 진짜 잘. 저기 가. 왜?
응?
왜 멈췄어?
아, 하늘 좀 보느라고 하늘.
와, 예쁘다.
음.
사진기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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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달이 아직도 저기 한중간에 떠 있네.